오, 우와! 우와! 안녕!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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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드디어 도착! 안녕, 슬기, 쓸기. 난 이 지구별에 꼭 와야 하는 이유가 있어. 이건 우리끼리 비밀인데 여기에 아주 특별한 청소 아이템이 숨겨져 있대. 내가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면서 특별한 청소 아이템을 찾을 테니까 우리 깔끔이 친구들이 응원해줘야 돼. 자, 그럼 출발! 어? 어딨지? 쓸기, 쓸기. 청소 아이템아, 어딨니? 슝! 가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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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하나 다 찾아봐야 되는 건가? 여기 있나? 아, 없는데. 아, 이쪽에도 한번 가보자. 에? 아, 여기도 없어. 어디 있는 거야? 에, 다시 한번 용기를 내볼게. 어? 아, 공에 붙어 있는 거 아니야? 아, 안 보여. 어딨어? 어? 아, 저기 뭔가 보여. 우와. 어? 응? 찾았어! 우와! 어? 이게 뭐지? 야, 미끄럼틀 내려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 슈! 와, 와, 드디어 찾은 것 같아. 어? 바로 청소기야. 우와, <laughs> 이 귀여운 청소기로 지구를 깨끗이 별로 만든다면 난 정말 행복할 것 같아. 이야, 우와. <laughs> 이 박스는 쓰레기통에 슝! 쓰레기 쓰레기. 자, 다음으로 가볼까? 어? 저쪽으로 가봐야지. 깔끔이 친구들, 나한테 힘을 주세요. 우와, 고마워.
자, 기운이 이쪽을 향한다. 이쪽을 향한다. 어디 있지? 오! 역시 우리 깔끔이 친구들이 나에게 응원을 줬더니 찾았어! 하나를 찾고 나니까 둘, 셋 찾는 것쯤은 아주 쉬운걸. 이번엔 양동이야. <laughs> 우와, 청소기랑 양동이 아이템이 있으니까 우리 지구를 더욱더 깨끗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럼 다음 청소 아이템을 찾으러 한번 가볼까? 유후! 출발! 이곳에 왠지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어? 없잖아. 에? 우와, 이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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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쩐지 재밌을 것 같더라. 이야, 역시 재밌는 게임이군. 이쪽은 빨간색, 이쪽은 노. 어? 찾았어! 친구들! 드디어 찾았어! 세 번째 청소 아이템! 아? 오, 이거는 나한테 꼭 필요한 청소 아이템인 빗자루야! 유후! 척! <laughs> 빗자루가 들어있던 박스는 쓰레기통에 쏙! 쓸기 쓸기! 자, 이제 다음 청소 아이템을 찾으러 고고고! 하! 어? 야! 나 따라올 수 있겠어? 어려울걸? <laughs> 나는 쓸기 요정이라 엄청 엄청 빠르거든. 그럼 우리 이것도 한번 해볼까? 하나, 야, 둘, 오, 이건 좀 어려운데? 셋, 오, 오, 흔들려. 조심해. 넷, 자, 이제 고지가 보인다. 다 왔어. 우와. 오, 여긴 더 어려워. 그래도 해볼게. 에? 오, 오, 엄청 엄청 폭신폭신해서 조금 위험해. 다행이다. 이번에 알지? 여기서 두 개를 한꺼번에 가면 다른 친구들도 따라하니까 아주 위험해. 그치? 예, 성공! 자,
시작합니다.
어?
불이 켜진 곳을 빨리 누르세요.
네? 아니, 잠깐만, 난 청소 아이템을 찾아야 돼. 잠깐만. 어? 잠깐만, 이제 그만해. 난 청소 찾아야 돼. 잠깐만. 잠깐만. 그만해. 아무래도 난 너와는 그만 놀아야 될 것 같아. 안녕. 다음에 또 올게. 미안. 슬기 슬기. 하, 이번엔 또 어디 숨어있지? 하, 혹시 냉장고 안에? 냉장고 안엔 아주 맛있는 음식들 뿐이잖아. 여긴 아닌 것 같아. 우와, 근데 우리 깔끔이 친구들 아주 재밌게 놀고 정리를 잘 해놓았구나. 우와, 너희들은 역시 역시 최고야. 내가 아는 깔끔이 친구들은 정말 깔끔하고 깨끗해. <laughs> 여기도? 여기 없어, 없어. 세 개나 찾았는데 나머지 청소 아이템은 어디 있는 거지? 어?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혹시 이 안에 들어있나? 여기 있나? 친구들! 찾았어! 역시 우리 깔끔이 친구들 덕분이야. <laughs> 짜자잔! 과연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깔끔이 친구들! 이건 파란색 쓰레기통이야! 우와! 착! 우와! 점점 강해지는 느낌이야. 청소 아이템을 찾느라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장난감들을 밖으로 떨어뜨리고 말았네. 이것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면 우와! 다음 친구들이 놀 때도 아주 재밌게 놀 수 있겠지? 이것도 쓰레기통으로 쏙! 슬기 슬기! 다음 아이템을 찾으러 출발! 슈! 어? 여기에서 어떻게 청소 아이템을 찾아? 어떡하지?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아. 어? 여긴 아니고? 어? 여기도 아닌데? 어? 여기도 아니고? 어? 여기도 아니고? 청소 아이템아, 있으면 제발 나와줘. 오! 찾았어! 아싸! 오! 오! 찾았어! 역시 우리 깔끔이 친구들이 나 쓸기 요정을 응원해줬구나. 정말 고마워. 마지막 청소 아이템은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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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우와, 이건 내 동생 딱기가 진짜 좋아할 거야. 배에 붙여야지. 우와, 딱기야, 잘 있지? 언니가 이거 지구별을 깨끗이 발로 만들어줄 거야. 우리 딱기도 나중에 놀러와. 우리 깔끔이 친구들 덕분에 청소 아이템을 모두 찾을 수 있었어. 우와, 나 쓸기 요정이 무지하게 힘이 세진 느낌이야. 이제 지구별을 더욱더 깨끗하게 만들러 나 쓸기 요정은 출발해볼게. 깔끔이 친구들 모두 함께해 줄 거지? 자, 그럼 출발! 안녕! 우후! 우와! 짜라란! 이제 이 5개의 청소 아이템을 획득했으니까 난 그럼 다른 곳으로 가볼게. 우리 깔끔이 친구들도 따라와 줄 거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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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우와! 쓸기 쓸기! 안녕, 난 쓸기 요정이라고 해. 반가워. 나는 깨끗이별에서 왔어. 깨끗이별은 이곳 지구별보다 100년이나 앞선 미래야. 근데 깨끗이별 옆에는 아주 무서운 별이 있어. 쓸기, 쓸기. 또 보러 올 거지?